아, 유튜브 여러분들 댓글 보여줄까? 그리고 여러분 방금 저 뭐야 보여줄게. 로이조 아니어도 이 새끼 봐봐. 로이조 아니어도 얘 멘탈 개쓰레기. 패드리퍼에 불과함 이런다니까? 이런 애들도 있어. 아, 나 진짜 스트레스 받아 미칠 것 같아 진짜 요새. 아, 왜 내 유튜브가 이렇게 변질된지 모르겠어. 원래 안 그랬거든? 내 유튜브 이런 애들은 원래 별로 없었는데 요즘 변질이 돼 있어. 뭔 느낌인지 알지? 아, 요즘 내가 너무 약간 느끼는 게 있는데 여러분들 저 댓글뿐만 아니야. 봐봐, 그냥 뜬금없이 시비 거는 애들이 많아. 이렇게 여러분들 너무 스트레스 받아. 이렇게 불편 정도는 쓸 수 있거든? 와, 이 우르프도 존나 잘한 건데 봐봐, 이거 봐봐. 리산이 다 한 거 같은데 노명이 받을만하지. 저기 못해서 그렇지. 저런 애씨 나오면 너무 행복할 것 같아 진짜로. 아니 깔 걸 까야지. 봐봐, 이런 애들 많다니까. 나 진짜 이해가 안 돼. 잘못된 거를 잘못됐다고 말해야지. 봐봐, 어린애가 허세 들어간 상태로 게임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뭔가 종탁 이렇게 검색해보면 이렇게 비꼬는 채팅들도 많고 이렇게 내가 유쾌하게 대답해주잖아. 어때 여러분들? 아, 나 진짜 요즘 나 미칠 것 같아 진짜. 애들 봐봐, 댓글 상태 봐봐. 내가 답장해주는 거 보면은 내가 존나 유쾌하게 답장해주잖아. 존나 비꼬지. 이분 브론즈임? 야, 이 사기꾼아. 탑베인이랑 말파구만 사기꾼이네. 이것도 탑베인이랑 말파랑 두 판 합친 거거든. 존나 많아. 종탁이 비호감 이런 것도 내가 이렇게 쿨하게 답장해주잖아. 아니 쿨하게 무시가 안 된다니까 진짜로. 킬은 혼자 다 먹고 다니는데 팀이 따라갈 리가. 이 말파원들도 여러분들 보신 건 아시겠지만 제가 이때 30몇 킬 먹고 졌어요. 우리 팀 두 명이 10데스가 넘어가지고. 개 못해서 바로 끔. 방송 찍지 마셈 답답. 이것도 되게 잘해서 역전을 한 거. 내가 그러니까 뭐 웬만해서 못하는 것도 올리는 것도 아니야. 뭐야 뭔데 이거 돼 있니? 취소. 봐봐, 이런 거 댓글, 이런 댓글 난 왜 다는지 나 이해를 못하겠어 진짜. 씨발 진짜. 아, 뭐 이런 거는 당연히 귀여워. 귀여운 거 알지. 그래서 나도 귀엽게 이렇게 댓글 달잖아. 이것도 AD 트위치 이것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진짜 AP 트위치로 진짜 top에서 혼자서 게임을 했는데 아씨 유미빨이라고 막 일부러 이렇게 비꼬는 채팅을 달면 이게 내가 이렇게 댓글을 안 달잖아? 물타기를 존나 당해 진짜로. 그러니까 이런 게 무시를 하고 넘어갈 수는 있거든? 근데 이런 댓글을 가만히 놔두면 여기다가 맞음 맞음 이거 유미빨임 이러면서 물타기를 괜히 당한다. 그래서 내가 좋게 말해. 솔랭인데 억함, 이번 판은 정글빨, 이번 판은 유미빨 이러면 어떻게 해야 돼? 막 이런 식으로 내가 말해주잖아. 또 귀엽게. 이런 것도 내가 좀 귀엽게 말해주는 거란 말이야. 마음가짐이 심해다.
아니 마음가짐이 심해서 그냥 다 그냥 욕이야. 웬만해서 댓글 나 진짜로 애들이 시비를 많이 털어도 좋게 좋게 포옹하려고 많이 이렇게 댓글을 달아줘. 종탁이 검색했는데 지금 이미 까는 게 엄청 많잖아. 잘해서 보긴 하는데 베인 칼리 트위치 영상만 바꿔서 올라온다. 헐스 장인 방송인데요. 봐봐, 베인 장인이란 것도 무시하잖아. 얼마나 속상해. 내 베인 장인 타이틀은 난 시즌2부터 있는 거야. 되게 많아 이게 진짜로 여러분들. 내가 댓글로 애들한테 싸우면은 무시 못한다고 욕먹었고, 좋은 댓글들도 많아. 좋은 댓글도 당연히 많고 항상 고맙고 하트도 많이 날려줘. 그리고 내가 말했지만 내가 CK라는 걸 여러분들 어쩔 수 없이 CK라는 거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 유튜브에도 CK라는 걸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CK라는 거는 약간 BJ들이랑 친목 다짐도 있고, 플러스 10명이서 이제 친목 다짐 겸 별풍선 벌이도 있어. 솔직히 말해서 유튜브 수익도 잘 안 나와. 아프리카 실시간 방송 그 별풍선 수익도 안 나와. 그럼 내가 어디서 돈을 벌겠어? CK라는 판에 들어가가지고 여기서라도 좀 돈도 벌고 좀 인지도 좀 쌓자 이런 식으로 나가는 건데, 로이조 형님이랑 같이 했다는 이유만으로도 구독 취소당한다고 한다니까. 얘네들은 그냥 내 사정을 몰라. 그냥 나를 트집을 잡으려고 하는 것 같아. 뭔 느낌인지 알지? 난 이런 게 너무 속상해. 그러니까 내가 뭐 나가서 누구랑 엮이면, 아니 다른 애들은 뭐 그런 거 상관없어. 다른 유튜브들은 뭐 기무찌맨 어? 아니 뭐 다 엮이면 안 돼. 뭐 그렇게 따지면 뭐 캬도 엮이면 안 돼. 저 수찬이도 엮이면 안 돼. 만식이 형도 엮이면 안 돼. 뭐 갱제도 엮이면 안 돼. 뭐 로이조 형님도 엮이면 안 돼. 절하대도 엮이면 안 돼. 다 안 돼 개새끼들. 뭐 언제까지 안 엮여야 돼? 나는 뭐 먹고 살아 이 개새끼들아. 그렇지 않아? 누구랑 엮일 수가 없어 나는. 아니 씨발 나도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니야. 뭘 해야 돼 나는 진짜 존나 열이 받아. 아니 그냥 무시하면 되지. 너 왜 이렇게 사사건건 신경 쓰냐? 너만 피곤하고 너무 스트레스라고? 아니 사사건건 신경 쓰냐고? 아니 너 앞에다 대놓고 친구들이 단톡방에서 너 욕을 한다고 생각해봐. 무시할 수 있어? 아니 말해봐 너. 그러니까 너랑 친구들이랑 같이 있는 여러 명의 단톡이 있어. 뭐 대학교 단톡이 있어. 거기서 야 허준영 그 새끼 뭐 어? 존나 못하면서 뭐 나대더라. 뭐 lol 실력으로 나대더라. 그건 친구라고? 그럼 어떻게 비유를 해야 되지? 그러면 회사 단톡에서 너를 욕하면 대놓고 어때? 그럼 친구 아니고 그러면 회사 동료잖아. 회사 단톡에서 네 앞에서 네 면상에다 대고 욕하면 어때? 허준영 대리 요즘 일도 똑바로 안 하고 존나 개기고 그 사람 좀 뭐 이랬으면 어떠냐고. 아니 내가 왜 가만히 맨날 무시하고 욕 처먹고, 아니 무시해도 욕 처먹고 안 무시해도 욕 처먹고 나 어떡하라고. 내가 보여줄까? 내가 왜 무시하면 안 되는지 보여줄까? 내가 어떤 심하게 댓글을 자꾸 다는 놈이 있었어. 그래가지고 내가 존나 무시를 했거든?
그런데 그 친구가 결국 어떻게 했냐면, 내가 무시를 안 해봤겠어? 너 왜 이렇게 단순하게 말하냐? 무시를 해. 존나 간단해 보이지? 넌 나를 잘 모르는 거라니까? 현 정권과 다를 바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친구를 차단을 한 15개를 했는데 이렇게 테러를 해. 그러니까 이 정도로 심각하다니까? 아니 봐봐, 존나 어이없다니까? 아니 유튜브면은 괜찮고 공인이면 괜찮고 유명하면은 당연히 걷고야 된다고? 아니 이 당연하다는 문화를 어디서 만들었는 거야? 그럼 나는 너한테 욕박아도 돼? 유독 심해. 난 잘못한 게 없어. 최근에 내가 사건 사고가 터졌어? 아니야. 그냥 방송 텐션이 낮고 뭐 실력이 좀 줄었다는 그 두 개밖에 없어. 요즘 좀 몸이 별로 안 좋아가지고 방송 텐션도 낮고 실력이 좀 줄었어. 당연히 나이가 먹다 보니까 실력이 좀 줄었어. 그 두 개밖에 없어. 내가 좀 잘못된 점은 진짜로. 내가 내 자신을 피드백을 했을 때 잘못된 점을 피드백을 굳이 하자면 방송 텐션이 좀 낮고 요즘 말수가 좀 줄어들었어. 조금 요즘 좀 그때 한 작년 5월 이후로 조금 몸이 안 좋아져가지고 치료를 받고 있는 상태고 몸이 좀 안 좋아져가지고 몸 상태 때문에 방송 옛날 텐션이 안 나와. 누가 보면 이렇게 이런 영상 올리는 거 안 부끄러운다? 안 부끄러우냐? 뭐 이런 식으로 까는 애들 많고, 내가 시청자들한테 감사 인사를 이때까지 안 했겠어? 항상 시청자들이 있기 때문에 내가 이때까지 이 자리까지 왔다. 내 스스로 왔다라고 안 해. 시청자들이 있기 때문에 내가 돈을 벌 수 있었고 맛있는 밥을 먹을 수 있고 이런 월세집에서 살 수 있고 항상 감사하다. 그래서 감사의 인사도 많이 하고 감사의 표현도 많이 했어. 진짜 너무 고맙다. 시청자가 있기에 결국 내가 온 거잖아. 그러니까 깔 거를 어거지로 챙겨가지고 까는 애들이 너무 많아졌어. 이 시국이 언제였냐면 코로나가 딱 터지고 난 후부터 너무 심해졌어. 그래서 내가 심하다 심하다 방송에서 찡찡 많이 대니까 뭐 영상에서 왜 찡찡대냐 이런 댓글들도 많아. 종탁이 이렇게 검색해서 지금 보고 있잖아, 내 댓글을. 종탁이 검색해서 뭐 흔히 말해서 이제는 인트로도 비호감이라고 말을 해. 인트로 그래서 바꿨더니 인트로 왜 바꾸냐, 존나 노잼이다, 뭐 틀딱 인트로냐라고 해. 다시 바꾸면 인트로 비호감이다. 그러니까 이제는 인트로로 까버려. 인트로는 솔직히 넘길 수 있잖아. 그 정도 팬이면 인트로 씨발 싫으면 10초 넘기게 할 수 있잖아, 진짜로. 여러분들 이게 내가 잘못한 거냐 진짜. 이분 심각한데 티어가 어디에요? 내가 그래서 빡칠 때는 나도 이렇게 댓글 달기는 해 솔직히. 근데 난 욕 안 박아 절대. 이 판도 내가 진짜 잘해서 캐리한 판이야. 나보리 코그모라고. 나보리 코그모 뜰 때도 이거 캐리한 건데, 아니 무슨 느낌이냐면 내가 방송을 할 때 씨발 왜 줄타기를 하는 것 같아. 1death 하면은 유튜브 이거 영상을 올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걸 씨발 생각을 해. 다른 유튜버들은 뭐 10death 해도 올리고 그런데 내 유튜브는 씨발 1death 2death만 하잖아? 5분 13초 뒤지는 거 보고 바로 끔. 이 새끼 실력 와 진짜 미칠 것 같아 진짜. 당연히 진짜 이렇게 고마우신 분들도 많고 좋게 얘기해 주시는 분들 많고 항상 감사하게 생각해 진짜로. 봐봐, 이 앨리스였던 사람도 이 같이 솔랭에서 만난 사람도 이렇게 내가 너무 고맙다고도 얘기하고. 아, 맞아. 이 사람이 이 사람 보고 딱 느꼈어. 항상 재밌게 보고 싶습니다. 전체 채팅으로 시원하게 늘려줬으면 좋겠는데 시청자분들이 뭐라 하시나. 이 채팅이 딱 공감되는 게 진짜 내가 전체 탐만 있었다가 비용신 적팀이 씨발 인장질만 해도, 아니 그건 맞아. 적팀이 인장질해도 기분이 나쁜 것도 맞고, 아니 뭐 기분이 나쁘다기보다 오? 뭐야 인장질을 하네 이 건방지 새끼 두드려 패야지 난 이런 느낌인데, 그리고 적팀이 전체 치면은 오 개새끼가 약간 도발을 해? 이런 식으로 약간 내 아드레날린 해가지고 맨날 참교육하는 그런 느낌인데, 내가 전체를 먼저 치면은 애들이 너는 적팀이 인장질하고 전체 치면은 존나 부들부들하면서 너는 씨발 되냐? 약간 내로남불 지리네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어. 아니 이 게임 영상 안 올라가는 영상들도 많잖아. 적팀이 씨발 선 패드립 쳐도 나는 뭐 대꾸를 안 해 잘. 만약 그 적팀이 씨발 나한테 패드립 쳐도 난 가만히 있어야지. 유튜브 구독자 새끼들이 가만히 괜찮아요 이런다니까. 왜 이렇게 나한테 엄격하냐 구독자들이. 난 구독자들도 유쾌했으면 좋겠어. 내가 욕하는 거 그냥 씨발 그대로 받아들였으면 좋겠어. 롤하면서 욕 안 하는 사람 씨발 나와보라 그래. 10만 명 중에 한 명 나올까 말까야. 난 단 한 번도 패드립이랑 일베 단 한 번도 대리, 나는 불법을 한 적이 없어. 난 욕만 했지 패드립 절대 안 쳤지. 일베 언어 단 한 번도 사용 안 했지. 뭐 있어 또. 뭐 대리 안 했지. abusing 안 했지. 뭐 있어. 뭐 안 좋은 것들. 롤에서 안 좋은 것들 다 안 했어 진짜. 봐봐 진짜 좀 못하긴 한데 이런 식으로 댓글 존나 많잖아. 아 씨발 얼마나 잘해야지. 이것도 잘하는 거 올리는 것 돼도 이 정도야. 못한다는 댓글 벌써 많지 이렇게. 아니 소수라고 생각하잖아. 은성님 잘 봐. 은성님은 소수라고 생각을 해. 아니 진짜 맞아. 소수 맞을 수도 있어. 수만 명. 아니 수만 명 중에 진짜 몇 명만 댓글 다, 몇십 명, 몇백 명만 댓글 다는 거 팩트야. 근데 그렇게 보면 안 돼. 수만 명이 영상을 보지만 그 중에 착한 댓글 다는 사람들 수도 유독 적고, 그 유독 적은 씨발 댓글 수가 유독 적은 댓글 수에서 욕하는 사람들이 유독 눈에 잘 띄어. 그만큼 흔히 말해서 댓글 다는 수 비례해서 욕하는 애들이 보면은 비례해서 보면은 유독 높은 편이야. 내 유튜브는 진짜 팩트야 이거는. 수백 개의 댓글 중에서 한두 개, 세 개, 다섯 개 이 정도의 댓글이 나를 욕하는 댓글이야. 그게 무슨 쌍욕이 열정 무시를 당할 수 있어. 무시를 할 수 있는데 이 애들은 그러니까 내 댓글 수도 많이 없을 뿐더러 욕한 애들이 유독 너무 많이 뛰어 진짜로.
하, 나도 빡쳐가지고 이렇게 좀 이렇게 욕할 때도 있는데 하여튼 보면은 나도 그러니까 이게 나도 뭐 몸이 나도 힘들어 진짜 씨발. 어? 아니 무슨 느낌이야? 내가 씨발 뭐 별풍선 수익이 많아? 아니잖아. 유튜브 뭐 구독자가 많아? 아니잖아. 유튜브에서 뭐 수익이 많이 나와? 아니잖아. 아니 씨, 뭐 돈도 많이 못 버는데 욕만 뒤지게 처먹는다? 막 BJ들은 BJ 걱정 없다 이러잖아. 난 솔직히 요즘 내려놓고 방송하고 있어. 돈을 못 벌어도 그냥 방송하는 것만으로도 행복하다, 재밌다. 나 시청자들한테 더 좋은 모습 보여줘야지. 씨발 나이 들었는데 존나 열심히 노력해. 게임 실력 늘리려고 진짜로. 나도 힘들어 진짜. 나 미칠 것 같아 요새 진짜로. 아 내가 뭔 죄를 졌어 진짜로. 본캐 빡게마니까 조회수 안 나와. 본캐 씨발 빡게마하고 말 수 없으니까 노잼이야. 그럼 top 가면 양악한다고 지랄. top 가서 뭐 그렇게 따지면 호진이 형 뉴메타 연구소도 욕 먹어야 돼. 그래 안 그래? 호진이 형 뉴메타 연구소에 특패 정글하고 이러는데 왜 씨발 내가 욕, 나는 진짜 게임을 하면서 욕도 잘 안 해. 진짜 욕 옛날에 2017년도 때 욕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욕 줄이라 그래서 내가 그 뒤로 욕을 안 해. 게임 영상 보면은 진짜 아 진짜 족같네 요 정도밖에 안 해. 진짜 거의 없어. 게임 영상 보면은 욕도 많이 안 쓰니까 아프리카 방송 사람들이 노잼이래. 그럼 난 어떻게 해야 돼? 씨발 아프리카 버리고 유튜브를 선택했더니 유튜브 새끼들도 더 지랄해. 그럼 난 뭘 선택해야 되냐 진짜. 얘들아 나 씨발 뒤질 것 같아 진짜로. 진심으로 하는 말이야. 눈치 안 보게 방송을 하고 싶어. 좀 이해 좀 해줬으면 좋겠어. 뭔 느낌인지 알지? 아프리카 사람들 다 이해해주고 있어. 내가 욕을 하든 뭘 하든 빡쳐하든 내가 김 좋아하든 빡종하든 뭘 뭐 하든 다 그건 아프리카 사람들은 해주고 있는데 유튜브가 유독 심해 진짜. 아니 그러니까 내 방송이 점점 노잼이 돼가는 것 같아. 내가 최근에 웅풀이랑 통화를 했어. 웅풀이랑 통화를 하면서 무슨 얘기를 했냐면 웅풀이가 형 자기가 존나 열심히 안 하다가 요즘 방송을 열심히 한대. 와 그래서 웅풀아 보기 좋다 이라고 하니까 웅풀이가 형 나 요즘 뭐 자기 후원도 많이 받고 미션도 많이 걸린대. 유튜브 사람들이 미션도 많이 걸어준대. 와 진짜 좋다 웅풀아 진짜 잘 됐으면 좋겠다라고 난 맨날 해주는 편이야. 웅풀이를 항상 응원하는 편이고 항상 도와준 편이거든. 그래가지고 웅풀이가 그 웅풀이한테 아 그래 웅풀아 열심히 하고 너는 항상 이렇게 나가다가 좀 재미가 흥미를 잃어가지고 대충 할 때가 많아. 부여잡고 열심히 하자 이렇게 하니까 웅풀이도 그래 형은 어때? 라고 해서 난 요새 좀 잘 안 돼. 아프리카 뭐 별풍선도 잘 안 나오고 유튜브 수익도 잘 안 나와. 유튜브 조회수도 많이 안 나오고 약간 지금 갈등의 길이야. 내 실력도 그렇게 막 잘 되는 것 같지도 않아. 그냥 흔히 말해서 탑베인 하나 정도만 지금 살아있는 거야 내 실력이. 유일하게 잡을 수 있는 게 탑베인 하나야. 그런데 웅풀이가 그런 말을 했어. 형이 내가 형을 많이 오래 본 웅풀이가 나를 7년 정도 봤거든? 형을 봤는데 형이 옛날에는 아프리카 잘 나갈 때는 진짜 그러니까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뭔가 눈치 안 보면서 해가지고 그런 매력에 형한테 빠져들어가지고 충신들이 많았다. 근데 지금 봐봐라. 형이 존나 씨발 유튜브 눈치 보고 뭐 컨셉도 약간 애매하게 잡고 그러니까 약간 금방 질리지 않냐. 약간 이런 느낌이 된 거야. 시청자들이랑 같이, 그러니까 흔히 말해서 시청자가 욕하면 같이 욕박으면 되는데 유튜브 사람들은 시청자가 욕한다고 왜 욕해요? 똑같은 사람 된다. 이렇게 된다니까. 그렇게 따지면은 욕을 하지 마. 그러니까 내가 욕을 줄였잖아. 게임 유튜브에서 욕을 하지 말라고 해서 줄였잖아. 그럼 유튜브도 욕을 하면 안 돼. 근데 유튜브는 욕을 하면서 나는 욕하지 말래. 존나 모순이야 이게. 그러니까 씨발 욕을 할 거면 같이 욕을 해도 쿨하게 받아들이라고. 뭔 느낌인지 알지? 존나 쿨하게 받아들이면 돼. 만약에 시청자가 와 종탁이 존나 못한대요 해서 내가 와 병신 너는 티어 어디야? 이렇게 하면은 크크 브론즈인데 그래도 너보다 잘 때 이러면서 그냥 티키타카 정도가 하면 딱 끝이야. 근데 유튜브 새끼들이 이악 물고 깐다고. 씨발 이 개새끼 티어 어디야 씨발 새끼. 너 씨발 왜 이딴 실력으로 방송을 해? 이런다고 유튜브는. 욕하는 영상 올라가면 종탁님 욕을 이렇게 심하게 하셨나요? 구독 취소할게요. 욕 안 하는 영상 올라가면은 이 새끼 뭐 원래 멘트 뭐 아프리카 방송 봤는데 멘탈 쓰레기던데 이러고. 야 너 유튜브 잼민이라고 하지. 나도 유튜브가 잼민인 줄 알았어. 내가 보여줄게. 기다려봐. 유튜브 잼민이라고? 유튜브 내 방송 잼민이가 2.6%다. 2.6% 씨발. 2.6%야. 2.6%. 뭔 잼민이야 씨발. 다 20대 쳐들은 개새끼들이구만. 유튜브 버려야 돼. 내가 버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제 같이 고쳐나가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같이 고쳐나가야 될 것 같아. 이제는 자리 잡을 때가 나왔다 됐다 이거야. 이제 이러다가는 진짜 내 발전도 없고 내 스트레스만 존나 쌓일 것 같아. 이제는 확고한 이제 내 이제 스타일도 잡고 유튜브도 조금 너무 십선비처럼 나가지 말고 나도 이런 식으로 한 성과라는 사람이다. 당연히 인상 씨 뿌릴 정도로 하면 안 돼. 조금 욕도 너무 진심을 찐텐으로 욕을 박으면 안 되는 것도 알아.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나도 이제는 조금 바꿔야 될 때가 되지 않았나 싶어 진짜로. 웬만해서 내가 이렇게 화풀이 한 적 진짜 거의 오랜만이야 진짜로. 시청자들한테 지금 새벽이라서 그냥 여러분들과 대화하면서 약간 유튜브에도 이런 영상을 하나 올려야겠다 싶어가지고 하는 거지. 내가 왜 이게 나왔냐면 종탁이 이거 검색 다시 해줄게. 이 친구가 갑자기 새벽에 로이조 아니어도 얘 멘탈 쓰레기라 패드리퍼에 불과함 떠돌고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들 나는 패드립을 치지 않아. 자꾸 패드리퍼라고 하잖아. 나는 패드립을 친 적이 없는데 제가 유포한 게 아니라 여기저기서 떠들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댓글 달았어. 불과 씨발 52분 전이야. 이것 때문에 내가 씨발 이 영상을 찍는 거야. 나는 패드립을 치지 않았다니까 여러분들. 아니 여기저기서 떠돌고 있대. 여기저기서 떠돌 일이 없다니까. 난 패드립을 치지 않았어. 난 단 한 번도 진짜 롤에서 맹세하고 패드립을 치지 않았어. 진짜로 다 걸 수 있어. 방송 인생을 걸 거야. 난 롤 하면서 단 한 번도 패드립을 치지 않았어. 내 방송 인생을 건다니까.
근데 이렇게 물타기를 해. 무시? 씨발 이런 걸 무시한다고? 그럼 여기다 댓글이 뭐 달린 줄 알아? 종탁이 씨발 패드리퍼야? 패드리퍼네? 이 새끼 패드립 맞음 이런다니까. 이게 봐봐, 이게 그냥 진짜 지가 하는 말이야. 그냥 약간 물타기 하려고 하는 거야 진짜로. 이런 거 보면은 다시 좀 자리 잡아가야 돼 진짜. 좀 도와줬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뭐 무슨 느낌이냐면, 와 내가 아파도 나를 걱정해주는 시청자가 몇이나 될까 이런 생각이 들어. 그러니까 다른 유튜버가 아프다 그러면은 와 뭐 괜찮으세요? 뭐 약 뭐 챙겨드세요? 아니면 뭐 홍삼 보내드릴게요. 막 이런 사람들도 있을 수, 이런 애들이 많더라고. 내가 옛날에 뭐 다른 유튜버가 봤는데 뭐 그렇게 구독자 많은 유튜버 빼고 뭐 나보다 나랑 비슷하거나 나보다 적은 유튜버야지 당연히 비교를 할 거면은. 근데 내 유튜브 똑같은 사람과 내 유튜브 구독자 똑같은 사람과 나보다 작은 사람과 나를 비교했을 때 과연 내 충신들이 몇 명이나 될까? 이게 존나 궁금해. 내가 방송을 안 하면 이 새끼 방송 언제 하지라고 걱정이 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 진짜 내가 불과 한 2년 전, 한 1년 반 전 정도만 해도 난 시청자들한테 너무 고마웠어. 내가 어느 느낌이었냐면 케이크를 사러 갔다고 했을 때 옛날에 말했는데 케이크를 사러 갔는데 땡겨가지고 케이크를 사러 간 적이 있어. 근데 내가 케이크를 사면서 와 이런 돈을 내가 진짜 생각 없이 계산을 할 수 있다고 존나 행복해. 진짜로 BJ를 해가지고 이런 케이크도 먹을 수 있고, 친누나한테 공무원 되라고, 누나 친누나 지금 이제 공무원 됐잖아. 내 2년 동안 지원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코로나 때 내가 기부도 할 수 있고, 뭐 엄마 저 뭐야 루이비통 백 사줄 수 있고, 당연히 좋은 점들이 되게 많아. 진짜 너무 행복해. 너무 시청자들이 도와줘가지고 내가 많이 수익도 많이 벌고 존나 많은데 요즘에는 불만이 더 많아진 것 같아. 원래 만족이 더 많아야지 더 재밌고 더 흥미롭게 방송을 할 수 있거든. 근데 씨발 내가 요즘 자면서 일어나면은 씨발 더 자고 싶어. 족같아. 옛날에는 아 씨발 방송하러 가야 돼. 내 시청자들을 배신하면 안 돼. 종타가 정신 차려 씨발 이러면서 일어났거든. 근데 요즘에 씨발 얼마나 기다려봐야 얼마나 기다리겠어 개새끼들. 더 자야지 이런 식으로 더 자버려. 그러니까 밤낮이 안 바뀌어. 어? 그냥 뭔가가 바뀌어야 될 것 같아 이제는. 그냥 같이 고쳐나가면 돼. 솔직히 댓글 많이 달릴 것 같거든. 이 영상을 올리면 댓글로 좀 피드백 좀 해줘. 진짜로. 뭐 내가 욕한 거 좀 알아서 편집도 조금 해주게 하겠지만 조금 피드백 좀 해줘. 아 종타가 뭐 피드백은 할 수 있잖아 여러분들. 뭐 종탁이가 이런 식으로 방송했으면 좋겠다. 아니면 어떤 걸 좀 했으면 좋겠다. 어떤 걸 했으면 좋겠다. 이런 피드백을 좀 해줬으면 좋겠어. 아 난 솔직히 말해서 돈 욕심이 진짜 1도 없어. 여러분들 이건 진짜 팩트. 이것도 유튜브에 꼭 올려줘라. 내 수익에 대한 욕심이 요즘 많이 줄어들었어. 원래 옛날에는 돈이 있으면 전부라고 생각을 했거든. 돈이 있는다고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어. 그냥 진짜로 돈이 있는 게 행복이 아니야. 그냥 나를 알아주는 사람이 많고 나를 봐주는 사람들이 그냥 많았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돈이 수익이 전부가 아니야. 그러니까 흔히 말해서 그냥 같이 그래프를 타서 올라갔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방송이 점차 깨끗하고, 그러니까 깨끗하지 않더라도 약간 애들이 좀 티키타카 재밌게 하고 서로 깔 수 있으면 약간 재밌게, 나는 친근하게 까줬으면 좋겠어. 친구처럼 까더라도 할 말도 많이 해주고 피드백도 해주면 내가 뭐 어디가 불만이다, 어디가 불만이면 진짜 팩트로 종타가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약간 비꼬는 식 말고, 난 비꼬는 거 되게 싫어해. 아, 엄마가 이렇게 왔어. 엄마가 맨날, 엄마가 방송을 봐. 종현아, 새해 복 많이 받고 건강하고 즐겁고 행복한 방송하길 바란다. 이 세상은 혼자서는 잘 살기 힘든 거 알지? 적을 만들지 말고 맘속에 싫은 말이나 안 좋은 말 내뱉지 말고 좋은 말과 긍정적인 생각으로 2021년 좀 더 성숙하고 현명한 지혜로운 사람이 된다. 되길 바란다. 이 엄마가 이렇게 쪽지를 쓰고 갔어. 엄마가 이렇게 쪽지를 쓰고 갔는데 이런 쪽지를 엄마가 왜 쓰겠어? 그러니까 싫은 말을 하지 말라. 안 좋은 말을 하지 말라. 적을 만들지 말라. 난 진짜 적을 만든 적이 없는데 적이 돼 있어, 애들이. 적이 되기 전에 적이 돼 있다니까. 난 존나 이해가 안 돼. 난 시청자들한테 죄 지은 게 없어, 진짜. 봐봐, 또 댓글 달았네. 패드리퍼가. 봐봐. 난 패드립을 하지 않았는데 이 사람으로 인해서, 봐봐, 이 사람으로 인해서 이 사람이 또 댓글을 달았잖아. 봐봐, 이런 애들이 많다니까, 진짜로. 난 패드리퍼라고 아니잖아. 패드리퍼가 아니잖아, 여러분들. 뭐 이런다니까. 봐봐, 이런 애들이 많아. 이거 봐봐, 무시할 수가, 이런 걸 무시하라고, 여러분들? 그래, 뭐 나도 슬럼프라고 생각해. 나는 방송이 잘 안 된다고 방송을 쉬지 않아. 알잖아. 아디오스 형 보면 알잖아. 내가 뭐 방송 시청자 안 나온다고 그렇게 신경 쓰면서 방송을 아 씨발 쉬어야지 이러면서 쉰 적이 없어. 방송 시청자 안 나와도 존나 열심히 하고 최선을 다해서 해, 항상. 어제 처음으로 약간 lol이랑 방송이 재미없다 이런 생각을 했어. 야, 이 사람 결국 삭제했네. 그 아까 그 사람 결국 삭제했다. 그 영상 들고 오면 사과한다 그런 사람 삭제했네.